우리나라에서 가장 멋진 SUV죠. 렉스턴 뉴 아레나 블랙 엣지 등급 최상위 트림이죠. 자, 오늘은 블랙 색상도 보여드리고, 보여드리는 김에 또 하나의 베스트 컬러 실키 화이트 펄 컬러로 블랙 엣지 차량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검은색도 멋있고 흰색도 멋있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아, 도대체 어떤 컬러를 사야 할 것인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을 멋진 조합이에요. 자, 이렇게 dark sputtering 휠이 들어가서 차량 색상과 매우 잘 어울리죠. 뒤에서도 한번 봐볼게요. 이 모습과 이 모습 둘 다 너무 멋있죠. 근데 제가 이 차는 항상 이 바퀴가 좀 들어간 부분이 아쉽다, 예, 이거는 이제 허브 스페이서만으로도 아주 멋지게 개선이 되지만, 이분께서는 또 차량의 하체에다가 약간의 비용을 투자하셔서 승차감 개선과 좀 더 멋진 외관을 완성하기로 하셨습니다. 아, 멋있다. 블랙 크롬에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블랙 크롬, 그리고 dark sputtering 휠, 후면부에도 이렇게 블랙 크롬 가니쉬, 레터링, 디퓨저 가니쉬까지 전부 다 블랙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아, 요것도 블랙으로 좀 해주지, 그죠? 블랙 엣지를 넣게 되면은 원래 노블레스 트림에서는 인조 가죽 시트 있는데 이렇게 천연 가죽 시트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부분적으로 스웨이드 퀼팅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딱 instrument 패널 따라서 쫙 들어가는 거죠. 등받이까지 지금 비닐에 가려서 잘 안 보이지만 상단 부분이 처리가 되면서 상당히 고급진 내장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뒷좌석도 아주 좋아요. 자, 이 차가 정말 정말 멋지게 바뀔 겁니다. 가뜩이나 멋있는 이 차가 어떻게 바뀐지 보여드릴게요. 이미 실내는 완성이고 실외에 약간 아쉬운 부분을 조금만 손봐서 아주 멋진 차량으로, 완전히 다른 차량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차주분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멋진 차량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차주분 사모님도 한번 직접 찾아뵙고요. 그리고 사장님도 계신 직장으로 직접 찾아뵙고 두 분한테 실제 차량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계약이 진행됐습니다. 자, 이제는 신형으로 바뀌면서 기어봉이 toggle 버튼 방식으로 바뀔 거예요. 마지막 모델이죠, 지금. 자, 앞으로 보여드린 영상은 대부분이 이제 신형일 것 같아요. 자, 기대해 주십시오. 이 차가 어떻게 바뀌는지. 웅장하다, 웅장해. 이게 바로 렉스턴 뉴 아레나입니다. 야, 실물 보면은 진짜 익스플로러 덩치가 부럽지가 않습니다. 정말 웅장해요. 그런데 우리나라 주차장 사이즈에는 정말 딱 맞죠. 주차를 애먹지 않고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사이즈의 대형 SUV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하체 하나 바꿨다고 차가 이렇게 바뀝니다. 본판이 되니까 살짝만 부족한 부분을 바꿔줬더니 그냥 디자인 포텐이 터진 겁니다. 디자인만 바뀝니까? 웅장함, 포스, 위압감, 이런 부분들이 바뀌어요. 야, 아, 디자인 진짜 기가 막힌다. 아니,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 지금 나오고 있는 디자인 중에 제일 멋있지 않나요? 저는 현대기아가 더 멋있는 디자인이 나올 수도 있는데 가끔은 조금 난해한 디자인으로 나오는 게 조금 고마울 때도 있어요. 야, 진짜 만약에 이 디자인이 현대기아에서 나왔으면은 극찬을 받았을 거라고요, 진짜. 와, 너무 멋있다. 진짜 딱 제 스타일입니다. 손님 스타일도 저격했기 때문에 쌍용차를 이미 오래 타오셨지만 이번 차량도 저희 KGM 차량을 구매를 다시 해주시는 겁니다. 남편분과 사모님 두 분 다 제가 시승을 시켜드렸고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계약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후회를 할 리가 없죠. 이미 마음속엔 이 차로 꽂혀 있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딱 필요한 부분들만 이렇게 멋지게 멋지게 아주 멋지게. 아, 실내 디자인도 진짜 심플하고 좋아요. 전 여기가 이렇게 커버로 다 닦이는 게 너무 좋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도 앞으로 다 닦이고. 이분은 차에서 차박 캠핑도 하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에다가 이게 순정 차박 텐트 요것도 구매를 하셨고요. 그리고 그 에어매트도 구매하셨어요. 아주 잘 써주실 것 같습니다. 차박을 하는 방법이 다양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luggage tray를 넣고 이만큼 올린 다음에 의자를 접어서 평탄화 맞춘 다음에 차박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이렇게 의자를 갖다가 한 번 접고 두 번 접어서 더블 폴딩을 한 다음에 밑에 패여 있는 공간을 뭔가를 채운 다음에 차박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낮춰서 차박할 때에는 천장이 높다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앉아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차박 관심 있으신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센스 있게 캘리퍼 커버까지 딱 넣어주셨어요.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제가 봤을 땐 이거 보시는 분들이 다 야, 이 차 뭐냐고 막 그럴 것 같아요. 분명히 같은 렉스턴인데 완전히 다른 느낌입니다. 차주분 탁월한 선택 축하드리고요. 빨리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못다한 말은 이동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이미 좋은 차인지 알고 있고 저 역시 이 차를 타고 있지만 이렇게 또 탈 때마다 또 놀라는 렉스턴 뉴 아레나입니다. 성능이면 성능, 연비면 연비, 그리고 디자인이면 디자인, 그리고 승차감까지 잡았습니다. 그리고 차 실제 크기에 비해서 훨씬 더 커 보이는 웅장함, 포스는 웬만한 대형 SUV 부럽지 않을 정도의 위압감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못 가는 곳이 없고 폭우, 도로 침수에도 강하고 폭설에도 강하고.
네, 진짜 못하는 게 없는 차죠. 도대체 못하는 게 뭐니? 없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운 차량입니다. 이 차는 오프로드가 가능한 SUV가 패밀리 영역까지 얼마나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롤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타면서 느끼거든요. 아, 차 너무 좋다 진짜. 제가 잠깐 이 주행을 즐기는 사이에 어느덧 벌써 근처까지 와버렸어요. 차주분께서 근처에 거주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회사까지 두 분을 가서 차량을 보여드리고 계약을 받았고, 이제 이 차를 타고 다니시면서 그 판단이 틀리지 않았음을 계속 타시는 내내 느끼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괜찮아요. 진짜 저는 주차할 때도 너무 마음에 들고, 왜냐면 제가 간혹 카니발이나 팰리세이드를 운행해보면은 다 좋아요. 주행할 때 좋다 이거예요. 저는 더 큰 차도 많이 몰아봤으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진짜 이 주차할 때 열받아요. 빙빙 돌아요. 그냥 명당 자리가 아니면은 옆에 차가 조금이라도 삐뚤게 되면 나는 댈 수가 없는 거예요. 또는 대고 나서 내리지 못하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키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기능도 있긴 한데 솔직히 그거 얼마나 자주 씁니까? 진짜 딱 좋아요. 이 사이즈가 정말 최고입니다. 시내만 타는데 이 정도. 오늘은 좀 잘 나왔네요. 아, 마음에 듭니다. 승차감 너무 좋고. 디젤인 거는 아까부터 느껴지지도 않아요. 뭐 디젤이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분들은 타 보셔라. 타 보시고 말씀하셔라. 차주분, 이렇게 멋진 차 구매하신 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